여기 그 문제가 많은 이 옥탑, 옥탑 그 지붕에 판넬 위에 여기 옥, 옥상의 창고방 지붕 판넬, 이게 문제가 많죠. 삼백일 호 쪽 화장실 옆방 우회예요. 근데 지금 여기가 거미들이 드글드글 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거미줄을 막 제거해서 그냥 없애줬었어요. 잡기도 불편해서. 근데 한 마리가 거길 넘어온 거예요, 지금. 보니까 어제 저녁에 여기가 건조했어요. 어제 두 시에 올라왔는데도 흔적이 없었어요. 여기 물도 없었고 이 안에 홈통 안에도 고인물도 없었고 여기도 없었어요. 그리고 건조가스로 한 거예요, 나한테. 그래서 어제 심하게 가래를 그냥 막 가래가 나왔어요. 기침을 어, 안 해도 계속 뱉었어요. 동영상 촬영하면서 내가 이제 그 소리가 다 들어갔을 거예요. 가래 뱉는 소리가. 그 정도로 심하게 했어요, 가래를. 그래서 이제 여기가 이렇게 가스물이 가득 차고 냄새가 너무 고약하게 뿜어져 나오니까 내가 여기서 이렇게 요 근처에 접근을 잘 안 했어요. 최소한의 사진만 찍고 온도만 재고 내려가곤 했었거든요. 그리고 여기도 그냥 이렇게 손이 안 닿아요. 이 안에서, 창고 안에서만 이렇게 내다봤어요. 그래갖고 거미줄을 제거하면 이제 얘네들이 없어졌다 나타났다 그런 이런 식이었는데, 지금 어제 저녁에 여기가 건조하니까 이 거미가 냄새를 따라서 위, 위로 위로 해가지고 저기 비닐 하우스 안에까지 들어간 거예요. 이 위로 통, 통과해서. 그래서 처음 봤거든요. 비닐 하우스에서 이 거미가 이제 된, 발견되는 거는 아주 그냥 동그란 거, 내가 이제 작은 거는 많이 모아놨어요. 아주 옥상에 올라오면은 그냥 한 시간 있다 올라와도 또 있고 또 있고 거미가 계속 그랬었어요. 이제 그런 걸 모아가, 모아가지고 통에다 담아놓으니까 없어지더라고. 녹아서 없어져요. 그래서는 이제 어느 날부터는 그거를 말렸어요. 죽으면 말리고 말리고, 그것도 대충 모아놓은 거 아주 엄청 엄청 나서 올 봄에까지도 그랬으니까. 그래서 그게 내가 모아놓은 게 한 일 년 정도? 일 년 정도 그렇게 모아, 모았을 거예요. 그러니까 거미 모을 생각은 안 했죠. 워낙에 너무 흔하고 너무 아주 많으니까. 그래서 이제 거기를 올라, 거기를 가봤더니 여기에 저기 몇 마리씩 있고, 있었거든요. 서너 마리씩. 서너 마리씩 있었는데 보니까 한 마리밖에 없어. 그래서 이제 요거를 한 마리 저기 비닐하우스 안에 들어온 건 채취해놨어요. 그 요것도 이제 채취할 거예요. 큰 놈이에요, 이거.
요거를 확대를 시켜갖고 이제 채취하는 장면까지 촬영하는 거예요. 정확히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이거 이제 잠자리 채갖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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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빠르네. 어휴, 이놈 하도 나이가 먹어갖고 구렁이가 됐나봐. 벌써 거미줄 근처 가기도 전에. 굉장히 빨라요, 얘네들이. 순식간에 거미줄 건들기만 하면 금방 사라져요. 이렇게 잡았어요. 엄청 커요. 발이 엄청 길어요. 근데 이제 그릇이 지금 이거 담을 만한 그릇이 없어갖고 할 수 없이 작은 데다 담으려고 했는데 여기 들어갈지 모르겠어요. 우리 손주 그거 돌하고 떡을 주더라고. 떡을 하나 주길래 이게 이게 떡 하나씩 포장돼 있던 거예요. 근데 이걸 여기다 집어넣으려고 그러는데 안 들어갈 것 같은데 몸통도 다 안 들어갈 것 같아요. 하도 커갖고. 지금 확대해서 찍었는데 지금 축소해갖고 지금 여기다 담으려고 했는데 안 들어갈 것 같아요. 다른 거 큰 거 갖고 와야 되겠어요. 자꾸 기어 나오네. 커가지고 구렁이 됐나봐. 이걸 큰 그릇을 해야 되는데 저걸로 안 될 것 같아. 어머, 이게 더듬이가 뾰족한 게 있네요. 그래갖고 이거, 이거 잠자리 채로 꼭 찍고 있어요. 더듬이가 뾰족하게 달렸어요. 이렇게 딱 더듬이로 찍고 있어요. 그럼 이거 잘못 만지면 이거 독거미인지도 모르겠다. 어, 그렇네요. 색깔이 예쁜 거는 보통 독이 있잖아요. 독거미인지도 몰라요. 어, 만지면 안 되겠다. 그럼 큰 거 갖고 와서 해야 되겠어요. 작은 거 갖고 오면 안 되겠다. 병에다 넣을까? 페트병? 보통 페트병으로도 잘 많이 잡아요, 나. 페트병 그 작은 거 있잖아요. 그거 갖다 들이대고 이렇게 딱 뚜껑 닫아버리면 돼요. 그 옥상에는 주로 잘, 작은 게 있거든. 근데 거기에 이런 게 모이는 큰 것들은 살 수 있는 거는 내가 손이 닿지 않는 곳에 이렇게 사는 거예요. 계속 진을 치고.
아, 페트병도 유난히 남편은 내가 쓰는 페트병만 보면 유난히 더 없애버리니까. 유난히 더 없애요. 아, 여기다 담아야 되겠다. 여기는 벌 잡아. 어머, 어머. 나왔어. 이 벌을 넣어놨는데 한번 먹나 봐야 되겠다. 여기는 내가 벌을 잡아서 넣어놨거든요. 집안에 들어온 거. 근데 여기다 그냥 넣어야 되겠어. 어디 적당한 데 넣을 데가 없어. 벌도 먹을 것 같아. 어차피 죽은 거라. 지금 여기다가 자, 집어넣어놨어요. 잡아갖고. 다리가 너무 길어가지고 한번 볼게요. 나중에 벌 잡아먹었나? 병이 미끄러우니까 막 미끌미끌하네. 쟤네들 아마 같이 놓으면 죽을 거예요. 싸워서. 왜냐면 이렇게 내가 많이 봤잖아요. 거미들도 자기 집이 따로 있어요. 그 옆에서도, 그 공간에서도 바로 이렇게, 이렇게 근처에다 짓지 둘이 같이 쓰진 않아요. 그래서 아마 작은 거 갖다 두면 잡아 먹을 것 같아. 그래서 오늘 이제 이것도 했어요. 벌도. 아니, 이거 채취하는 것도. 옥상에 올라와서 가끔 잡았다가 이렇게 말려서 모아놨는데 오늘은 촬영 직접 했어요. 얘가 보이는 바람에. 얘는 작아요. 이제 갖다 놓고 비교해 볼게요.
작고 저놈은 큰 놈. 이제 저 큰 놈이 지금 자리를 텃세를 너무, 너무 심하게 했나 봐요. 그렇나 보네요. 너무 심하게 했나 봐. 그래서 여기 많았었거든요. 거기 이런 벌이. 근데 이제 도망간 것 같아. 그래서 텃세가 심하니까 딱 보니까 비교가 확 되잖아요. 요 큰 놈, 큰 놈, 작은 놈. 근데 이게 텃세를 했나 봐. 이게 아마도. 어, 가까이 옆에다 놔볼까? 이렇게, 이렇게 놓으니까 비교가 확 되죠. 크기가. 이게 워낙에 커서 텃세를 하는 바람에 다 쫓겨났었나 봐요. 그래서 얘도 도망갔나 봐. 거기 옥탑에 삼백일 호 쪽 그 창고방 그 담 위치에 있어요. 거기서 냄새가 올라오니까 이거 아마 독 있을 것 같아. 이렇게, 이렇게 그 집게가 있어요. 뾰족한 게. 이거 죽으면 안 보이니까. 나 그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이거 보세요. 여기 집게. 집게 있잖아요. 이게. 저게 그 잠자리채를 그 망을 꽉 찝, 찝더라고요. 어, 난 처음 봤어. 거미가 저거 있는 거는. 응, 보세요. 더듬이 벌처럼. 독 있을 것 같아요. 저건. 만지면 안 되죠. 이런 거 못 만지. 그냥 쳐다보는 거나 좋아하지. 벌레도 만질 수 있는 벌레가 없어요. 곤충은 만져요. 쬐끄만 거. 무당벌레. 저 뒤에 있는 저기 벌이 궁금해요. 이거 엊그제 잡아놓은 거거든요. 근데 해놓으면 남편이 버려. 이것도 이제 여기다 이렇게 말린다고 놔두면 남편이 쏟아버릴 거예요. 이거 뭐야 그러고. 그러니까 맨날 싸우는 거야. 이래놓고 나는 몰라 그러고 모르세요 하는 거야. 그거 있었잖아 그러면. 몰라. 아, 속 터져 죽겠어요. 그거 말해도 안 들린대. 뒤에 와서 가만히 앉아있어. 뭐 좀 거기 옆에서 집어달라면 가만히 앉아있어. 그럼 뒤통수에다 와가지고 뒤통수에다 대고 해도 그냥 가만히 있어. 그럼 성질 나서 툭 밀어버려요. 그럼 이제 또 밀었다고 욕을 바가지로 하고.
이 큰 놈이 더 색이 화려하네요. 아, 가까이 보니까 이것도 화려하구나. 음, 클수록 더 선명하긴 하네요. 등이. 이거 요 놈은 무, 건들지 못하겠더라고, 무서워서. 근데 얘는 이제 내가 잡는 식으로 이제 요거, 요거 갖다가, 요거 큰 거 갖다 딱 대고 뚜껑을 탁 덮어버리면 돼요. 마주보고. 위아래로 마주보고 탁 덮어버리면 이게 쉽게 잡혀요. 의외로 쉽게 잡혀요. 형, 행동이 빨라도. 그냥 대고서는 거미줄만 건들면 얘네들은 움직이거든. 그러니까 거미줄에서 이렇게 몸을 띄고 닿지 않게 갖고 순간적으로 확 덮어야 돼요. 들이대면서 양손으로 딱 덮어야 돼요. 그렇게 하면 순간적으로 잡혀요. 근데 요 놈은 그게 저기 뭐야, 잠자리채가 닿은, 닿으니까 그냥 그게 닿기만 하면 얘네들은 도망가거든. 그냥 밑으로, 밑으로 그냥 뚝 떨어지듯이 내려갔다가 잠자리채라서 잡은 거예요. 못 잡아요. 무서워요. 벌써 색깔부터도 무서워. 무섭게 생겼잖아요. 큰 왕거미는 징그럽고, 그 큰 왕거미는 화장실 그 시골 가면 보는 그 왕거미는 삼백이 호 쪽 우리 옥상 바닥 푹 꺼진대. 거기서 많이 발견이 됐어요. 근데 징그러워서 어떻게 잡을 생각도 못했지, 그 당시에는. 그러더니 한 이 년 정도 지나니까 그 큰 왕거미는 다 사라지고 없더라고. 그래도 거기 거미가 이렇게 조그만 게 많이 생겼어요. 처음에 이사 왔을 때는 정말 끔찍했어요. 거의 한 일 년 동안 왕버, 왕거미가 나타났었어요. 근데 그게 이제 왕거미가 사라지고 나서는 잘 자란 게 그래도 계속 모이더라고. 그러니까 아마 지네끼리도 잡아먹지 않나 싶어요, 서로. 그러니까 그때는 왕거미만 있었고, 그거 죽고 나니까 이제 잘 자란 게 몰려들고, 그래서 이제 그 잘 자란 거를 내가 이제 모아갖고 이렇게 보관하고 있어요. 저거 요긴하게 써먹네. 근데 저렇게 놔두면 금방 죽더라고, 거미들은. 성질이 못 됐나 봐. 성질이 못 됐나 봐. 얘네들 금방 죽더라고요. 그럼 이제 그때 말려.